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2022년 개띠 운세.
네.
개띠 운세는 전반적으로 좀 어떨까요?
개띠분들 그냥 나이를 떠나서 그냥 총으로 볼게요.
네.
총. 그게 나을 것 같아. 우선은 임인년 들어서 개띠분들이 조금 날개를 기지개를 핀다. 자는 잠에서 깨는 해년이다 이러거든요. 그래서 총체적으로 처음 이제 총으로 봤을 적엔 개띠분들이 임인년에 들어서 나쁘지는 않아요. 해년하고 맞아떨어지는 해년이기 때문에 해년에서도 도와주고 그 내 운기에서도 도와준다 이러시거든. 근데 이제 개띠분들 이제 29세 분들 이분들은 자리에 이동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직장의 이동을 생각을 하고 계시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으니까 시험을 봐서 들어갈 수 있는 직장 운이 좋아요. 시험을 봐서 들어갈 수 있는 직장이 있나 근데? 뭐 시험을 봐서 들어가는 직장이라는데
네네.
아무튼 결과가 좋다 이래요. 결과 좋으니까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 이게 마지막 도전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걸로 인해서 자리를 딱 매개체를 딱 자리를 딱 잡아서 이걸로 인해서 자리를 안전하게 잡고 갈 수가 있는 그런 기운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자리를 그거를 한번 잘 시험을 잘 통과하셨으면 좋겠네. <laughs> 통과해야 된다 그래야 되나? 합격할 수 있으니까 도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 뭐 29이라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니까 기운에 따라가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 대체적으로 개띠분들이 올해가 그렇게 힘든 해년은 아니에요. 왜냐면 갑자년하고 신축년에 너무 힘들게 왔기 때문에 올수전은 아까 얘기한 대로 기지개 피는 해년이라 했잖아.
네.
그러면은 뭔가를 다 이룰 수 있다는 얘기거든. 내가 원하는 바, 뜻하는 바, 내가 노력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해년이에요. 그러니까 작년까지 내가 만약에 논에 씨를 뿌렸어. 그러면은 올해는 내가 그거를 다 수거를 할 수 있는 해년인 거야. 그러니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올해는 그런 해년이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지껏 노력한 거, 고생한 거, 뭐 여지껏 고생한 거 보람없다 하지 마시고 올해는 그런 다 걷어들일 수 있는 해년이니까 올해도 열심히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우선 나이대로 보진 않을게요. 우선 총이니까, 개띠분들의 총운이니까 우선 들어오는 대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는 좀 잘 감안을 하셔서 얘기를 들으세요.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올해도 운이 나쁘지가 않아요. 3월 달부터 시작이다 이러시거든요. 저희가 얘기하는 건 음력이에요. 음력 3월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문이 열려요. 문이 열리기 때문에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껏 손해본 거 올해 안으로는 다 충당은 못 하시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걷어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부터 이제 내년 후년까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시 시작해서 다시 일어나셔가지고 으쌰으쌰 하셨으면 좋겠어. 50대의 분들이 많아요. 50대, 40대에서 50대 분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장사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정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가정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 해년이다 이러시거든요.
네.
그래서 가정에도 웃음꽃이 피고 부모 자식 간에도 이렇게 조금 틀어져 있던 게 풀리는 해년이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노력을 하셔서 만약에 자손들하고 조금 트러블이 있다 그러면 먼저 얘기하시고 먼저 사과를 하시고 먼저 이렇게 손을 먼저 내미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그러면은 그게 내가 손 내민 손이 부끄럽지 않은 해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니까 조금 마음의 문을 열고 좀 다가가시고 가정도 화목하고 내 하는 일도 잘 되는 해년이니까 조금 용기 가지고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 올해 괜찮아요. 개띠분들 괜찮으니까 올해 기지개 피시고 열심히 사셔요. 마음 먹은 대로 다 뭐 열이면 10개를 다 이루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반은 이루고 갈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니까 열심히만 노력하시면 될 것 같아. 여지껏 해온 대로 조금 나는 잘 될 사람이야, 잘 될 거니까 뭐 이렇게 팡팡 놀아도 되지 이런 것보다는 하나라도 더 내 걸로 만들고 하나라도 더 노력을 해서 갔으면 뭐 남들은 하나 질 거 나는 두세 개를 질 수 있으니까 좀 그만큼 조금 많이 노력을 하셔가지고 좋은 결실 맺었으면 좋겠어요. 올해 나쁘지 않아요. 개띠분들 괜찮아. 기운 내셨으면 좋겠어.
개띠분들 모두에게 포함되는 올해 가장 좋은 복이 있다면 어떤 게?
올해 가장 좋은 복. 올해 가장 좋은 복은 가정의 화목? <laughs> 그리고 왜냐면 가정이 화목해야 바깥에 나가서도 일이 잘 되거든.
가장 맞습니다.
뭐든지 내 마음이 편해야 돼요. 내 마음이 불편하면 잘 되던 일도 안 좋게 되거든. 근데 가정이 화목하고 내 마음이 편한 게 최고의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마음이 편하고 내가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웃고 살잖아. 마음이 편하니까. 근데 그러면은 안 되던 일도 잘 풀릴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최고 좋은 거는 그거예요. 화목. 가정의 화목. 그 내 마음 편한 거. 그러면은 뭐 안 되는 일도 되게 만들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건데. 긍정적인 게 최고인 것 같아.
좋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